내가 씨발 마리가
이 경기 사 쿼터 시작했습니다. 방어력 높이려고 방어해 먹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뭐. <laughs>
그런다. 방어해 먹는다. 존나 어이없잖아.
농구할 때 수비하려면 방어해야 되니까 방어해 먹고 오잖아요.
약간 근데 이런 거.
어, 내 안 먹어봤다. 방어 좀 사도.
아, 방어철 지났다. 방어철 유월 때까지였다. 삼월, 늦어도 삼월 중순. 벌써 한 달 지났다. 맞지, 맞지. 헷갈린다. 밀키도 맛있잖아. 아, 그렇지. 섭섭하다, 이거. 어, 나이스 리.
사십육 대 오십구 리로드가 십삼 점 앞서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사 쿼터.
이번엔 실책이 하나. 칠 번 실책 일. 훈련의 까비. 훈련은 뒤에서 치세요, 뒤에서. 뒤로 하면 잘하시니까. 십 번 안 아, 나이스 패스. 됐나요? 와.
어, 경훈이 형 삼 점슛.
서성일 약간 지워지는데, 오늘? 경훈이 때문에. 근데 사실 성일이랑 경훈이랑 비슷하네. 성일이 수비할 때도 발 안 보인다, 이거. 발이랑 손 안 보인다. 그리고 입에서 소리 난다. 우리 성일이. Good shot! 와! 보통 아니네. 나이스 패스!
경원이가 내가 그렇게 하나? 신이가 못 하나 이거. 나 신이야, 네가 확실히 갑자기 시야가 생겼어.
제가요?
힘을 빼서
아니 보이면 보이면 계속 주려고 하는데.
그것 때문에 그 형님들이 니한테 바랬던 게 그건데 네가 그걸 하니까 지금 니한테 이거 하나도 안 되잖아, 사람들이. 맞지? 느껴지지?
네. 그러니까 보이면 최대한 주려고 하는데 안 보일 때는 또 뭐 어쩔 수 없고.
근데 그게 갑자기 네가 그렇게 너무 잘 주니까 당황스러운 거?
이제 요즘 좀 욕심을 이제 좀 버리고 있어요.
그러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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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니도 편하지 않나? 기운은 그러더라. 아, 이제 신이가 몸에 힘을 빼니까 시야가 생긴 거 같다. 예. 까비 까비. 탭 좋아한대.
근데 좀 핑계인데 웰빙에서는 잘 안 돼요. 근데 좁아가지고 너무 사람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줄 수가 없어.
어. 요새 주대. <laughs> 요새 주대.
요즘에 요즘에 그냥 그냥 이제 주고 주는 거긴 한데.
웰빙에서 주대. 다 잘 주지. 동생도 잘 주고. 까비요. 덩크. 예? 형 더블 클러치 한번. 아닙니다. 다음 생에 한번 하겠습니다. 다음 생에. 신이야, 공격력 높이려면 뭐 먹어야 돼?
네?
공격력 높이려면 뭐 먹어야 돼?
안 가르쳐 줄 겁니다, 형님.
기억 안 나네. <laughs> 계속 생각했을 거예요. 내가 볼 때 상을 마셔야 되는데 진짜 생각해도 마땅히 지금 뭐가 없거든.
아, 내 말 하려고.
멀리만 하는데. <laughs> 멀리만 하는데.
내 말 하려고.
밝혀도 빨리.
아, 아닙니다, 형님. 아무나 가르칠 수 없습니다.
그러고 이러면 생각하고 이러면서 아 씨발 뭐하지 뭐하지 이러면서. 까비요.
은비요.
뭐라고?
은비까비. <laughs> 아무 말 대잔치. 내 요즘 유튜브 보니까 유튜브 애들 막, 막말하던데, 그냥.
교수님 뭐라 할 만하네.
아, 요즘 유튜브 보는데 유튜브 애들이 그냥 막 던지더라고.
어디서?
아, 이거 뭐 어디서 특정한 건 없는데요, 그냥.
채널에 그러니까 컨텐츠가 뭔데? 아니 컨텐츠가 뭔데?
아니, 뭐 그 인기 이런 거 보면은.
아, 와!
이수준.
이수준. 사 쿼터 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점수는 사십구 대 칠십, 이십일 점 차로 리로드가 이기고 있습니다.
제가 이제 말을 해야 돼. 근데 팔 이거 미안. 발이 빨라서 뛰어야 돼. 나는 외국어 나서 발이 많이 안 돼. 이게 이렇게 서 있는 습관이 안 돼. 어, 안 움직여도 되니까 팔을 그만 되는 게 그게 내가 실수하는 거야. 버릇이 지를 거야. 야, 임마, 니 오늘 몇 개 넣노? 자꾸 임마 상일이 임마 영상 보면 자꾸 상일이가 임마 어 씨발 김경호 왜 이렇게 잘하라면서 존나 위기의식 안 느끼나? 지금쯤 이제 이제 텐트 글램핑 철수하고 집에 갔겠다. 오늘 삼락에 장인어른 좀 모시고 글램핑 가는 삼락 삼락 가는
다음 주에 캠핑 가기로 했는데 와이프하고.
이 갈 수 있나?
네. 텐트, 아, 예, 예. 아, 갈 수 있지.
약간 당황했다. 갈 수 있나? 약간 당황했다. 그래서 공격력을 뭘 올려야 되는지
그거 안 가르쳐 줄 겁니다, 형님.
다 됐네. 전신이 신이 전신이 드립이 이제 그거 하겠다. 바닥을 섭취하네. 드립.
드립이요?
드립커피 얘기하지 마라.
그런 건 안 합니다, 형님.
힘들면 드립커피 먹어야 됩니다, 형님. 하지 마라.
아이, 그런 거는, 그런 개그는 좀 드립습니다, 좀.
갈랬지? 영상이 안 웃어진다, 이거. 영상이도 그 웃는 거에 퀄리티 기준이 되게 확고한 친구네.
정말 나중에 뒤에서 웃을걸요. 아, 신형이 왜 그럽니까? 이러면서.
당무면서 아, 진짜 말이, 형 말이 돼요. 라면서. 드립습니다.
남은 시간 일 분 이십 초.
오늘 갑자기 부드러운 코너.
오십오 대 칠십삼입니다. 점수는 리로드가 십,
방어를 올리려면 방어회를 먹어야 된다는 전신인형의 개드립이 있었습니다.
십팔 점 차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영상 못 찍었다. 재훈님 심판한테 패스했는데.
또 누군가요?
우리 실망시키지 않는 경훈이는. 경훈아니 약간 안면 인식장애 있는 거 아이가?
남은 시간 삼십 초.
얼굴 안 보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삼십 초.
나이스. 우와. 아, 까비! 까비요!
오십구 대 칠십삼 리로드가 이겼습니다. 십사 점 차로.